여기 10cm, 2cm 정도 간격을 두고 붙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대략 한 이쯤 위치에 하면 되는 것 같네요. 위치 좀 잘 봐주세요. <laughs>
네.
10cm 이쯤에 붙이면 되겠죠? 저거 뭐 휴지 같은 거 없나? 공기를 빼줍니다. 내 차 아니니까 대충. <laughs> 공기가 있으면 자동으로 좀 빠져요. 없으면은 일단 최대한 빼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예정입니다. 자리는 잡았으니까 요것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수평 맞겠죠? 제 건 좀 삐딱하게 붙였는데 붙였고, 자, 이제 A 필러를 제거하겠습니다. 다 돼가네요. 자, A pillar 제거하는 거 쉬워요. 여기다가 헤라 집어넣고 주걱 같은 거 집어넣고, 이건 또 잘 안 뜯기네. 뜯어주면 됩니다. 가까이서 좀 보면 이 안쪽에 보면은 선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거까지 뜯어줄 필요는 없고요. 일단 밑으로 선을 뺄 수 있을 만큼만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선을 넣어줄게요.
될 것 같은데.
깜짝 놀랐네.
네, 잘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처리를 딱 해야 되니까 맞춰가지고, 어우씨, 내 거보다 더 자리 잘 잡았어. 뭐래?
이쪽으로 넣어주고요.
네, 선을 넣어줍니다. 헤라를 이용하면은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하니까 훨씬 더 잘 되네요. 선을 당겨주시고, 네, 그냥 밀어주면 됩니다. 다시 안에 그 뭐지? 네, 밀어주고, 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많이 안 당겼으니까 조립하는 것도 그다음에 선 처리하려고 밑으로 빼주고요. 밑에 이 트림도 이것도 지금 아니 밑에 꼽는 데가 여기 있었구나.
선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
지금 이쪽 각도는 처음이라서.
아, 그래요? 선 그냥 여기 사이로 끼워 넣었어요.
예.
밀어서 이렇게 밑에 아랫부분이 걸리거든요.
예.
아랫부분을 걸어줘야 됩니다. 걸어주고 다시 고무 몰딩을, 아, 여기까지 빠졌네. 밀어서 끼워주면, 그냥 밀어주면 돼요.
꼭꼭.
앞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자,
잠깐만요.
선처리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이렇게 선을 둘둘 말아놨어.
왜 이렇게 꼬였지?
주인이
꼬였어.
이거 나도 편집해야 되겠다.
자, 됐습니다. 자, 내려온 선
이렇게 뺐는데 이 정도 보이는 건 상관없잖아 봐요. 이렇게 해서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안쪽으로 그냥 틈이 있어서 넣으면 된다는 거죠?
네.
안쪽에 틈이 있고 거기다 넣는다.
나중에 삐져나오면 밀어 넣으세요.
네네. 그렇게 두르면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단 걸리니까
네, 저까지 뺐고, 네, 이렇게 처리를 했고,
여기는 혹시 바닥에 안 닿게 한 개 붙여줄게. 안 보이는데? 여기를 보기 제가 작업하는데도 안 보여. 잠깐만, 여기 안 붙네? 여기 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나중에 이거 탈거해가지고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아, 네네.
저도 아직 거기까지는 안 해가지고 일단은 당장 쓰기 편하게. 근데 이게 자꾸 떨어진다. 네, 유분이 있나봐요.
안 붙는 재질인가? 자, 선정리용을 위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USB 허브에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다 잘 넣으면 되고요. 장착샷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 것보다 더 깔끔하게 됐어요. 제 차에 한 것보다. 선이 보이는 부분도 없고.
오케이.